그럼 그 쿠팡 퀵플렉스라는 게 있습니다. 그 뭐 대표님도 잘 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하자면은, 그 쿠팡이라는 업체가 원래는 그 flex, 그러니까 카, 차, 개인 자동차로 이렇게 배송을 하는 업무를 하시는 분들을 모집하는 부분이 있었고, 이제 쿠팡맨, 이제는 최근에는 쿠팡 친구로 명명이 바뀌었는데, 그렇게 직원들을 고용을 해서 이렇게 자체적으로 배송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쿠팡 퀵플렉스라고 해서 이제 그 택배사와 동일한 거의 비슷한 조건으로 이제 택배 기사들을, 개인 사업자 택배 기사들을 모집을 해서 이제 배송을 하고 있는 이런 시스템이 생겼습니다. 그 쿠팡 퀵플렉스 진출에 따른 영향이 혹시 뭐 택배사들이나 뭐 이런 거에 있을까 좀 궁금해지는데요.
뭐 아무래도 네트워크의 안정화겠죠. 어, 택배 사업에서 가장 중요한 전국 네트워크를 지역의 어, 세세한 부분을 얼만큼의 많은 네트워크를 갖고 있느냐가 가장 중요한 건데, 인적 자원이 그만큼 더 충원될 수 있다라는 부분을 갖고 있는 메리트가 있는 거죠. 그 사람들의 장점이 그게 더 커지는 거고, 일반 택배회사에서는 어, 택배 기사들의 그 일부 인원만 가지고서 지역 지역을 운영을 했었지만 했었다고 하면은 지금 쿠팡 같은 경우는 세 가지, 뭐 쿠치라든지 쿠-, 어, 뭐 쿠팡 씨엘에스 팀이라든지 쿠팡 퀵플렉스라든지 이런 걸 다 가동시켜, 시켜서 어쨌든 네트워크에 대한 안정화를 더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아무래도 영향이라고 하면은 택배사들에서 정말 절대적 강자가 진짜 태어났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면 그 물량 같은 거는 이렇게 좀 영향이 있던가요? 지금 봤을 때는?
어, 다 충분히 당연히 영향이 있죠. 아무래도 쿠팡에서 퀵플렉스를 늘리던 쿠팡 친구들을 계속해서 고용을 하던 간에 어쨌든 간에 배송의 원활함을 만들어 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기존에 있던 화주사들이 쿠팡에다가 밀크런을 더 많이 하는 진행이 되는 거고, 쿠팡에서 그만큼 더 매입도 많이 하게 되고, 쿠팡에서 fulfillment를 더 키울 수가 있는 거죠. 왜? 배송이 워낙 잘 되니까, 이젠. 배송의 구역구역을 더 침투가 많이 됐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택배사의 직접적 연관성이 있다는 거 볼 수가 있죠.
그러면 택배사의 물량은 조금 줄어드는 추세고, 이제 퀵플렉스 쿠팡에 대한 물량이 조금 많이 늘어난 상태라고 보면 되겠네요.
네네.
네, 그러면 업계 최전선에 계시는 많은 기사님들을 직접 봤는데 쿠팡 퀵플렉스에 대한 실질적인 평가는 좀 어떤가요, 기사님들의?
그 뭐 호불호가 분명히 갈리고 있는 것 같아요. 어, 기존에 있었던 사람들, 그러니까 씨제이대한통운 특히 뭐 저야 뭐 지금 현재 씨제이대한통운에 있지만 어쨌든 뭐 국내 최초 최고의 기업인 씨제이대한통운에서 근무를 했었던 그것도 조금 어 외곽지 아닌 이상은 사실 쿠팡 퀵플렉스를 뭐하러 가나, 그냥 씨제이대한통운에 있는 게 훨씬 어 이득이다라고 하는 분들이 있는 반면에 한진이나 롯데에서 쿠팡 퀵플렉스로 가신 분들 같은 경우는 와, 이거는 꿈의 세상이다. 이거는 진짜 우리가 그동안 알지 못했던 세상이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많이 하시죠.
네, 저도 이제 쿠팡 퀵플렉스가 처음에 나왔을 때 그 이제 소위 말하면 이제 그 사 대 택배사에서 그 오랫동안 근무하셨던 꿀번지, 뭐 좋은 구역을, 좋은 루트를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이동이 거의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고, 이제 그런 루트를 못 가지고 정말 힘든 구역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좀, 좀 그 한 걸음 먼저 좀 빨리 가셨던 분들은 좀 좋은 자리에서 지금 수입을 좀 많이 올리고 계시다는 소식을 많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조금 이제 어느 정도 퀵플렉스에도 자리가 거의 다 차가는 상태라서 지금 이제 옮기는 게 이제 서로 눈치 게임이 되어 가고 있는데, 어, 대표님께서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쿠팡 퀵플렉스에 대한 총평 같은 건 있으실까요?
글쎄요. 뭐 지금 갑자기 뭐 총평에 대해서 이야기하기에는 좀 좀 어려운데 사실 쿠팡 측에서는 제안을 몇 번 받긴 했었어요.
<laughs> 음.
어 이거에 대해서는 제안을 받긴 했었는데 그냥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래요. 아직까지 물론 어 예전에 이 뭐 일이십 년 전에 택배 산업에서의 택배가 그 택배 물동량을 가지고서 택배라는 네트워크를 만들어서 택배를 키워왔다는 게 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런 식으로 순번대로 해서 순서대로 키워왔다면 사실 쿠팡 같은 경우는 이미 만들어 놓은 숫자 안에서 바로 이렇게 띄엄띄엄 건너서 십까지 왔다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근데 물론 쿠팡이 십까지 도달하기까지는 아직 시간이 조금은 더 필요하겠지만 지금 현재로서의 제가 쿠팡 퀵플렉스를 보는 부분은 어 조금은 뭐 물동량이나 이런 거는 충분할 수 있겠으나 아직은 경험치적인 부분에서는 조금 부족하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이 좀 들고요. 경험치적인 부분이 부족하다는 뜻은 결론은 쿠팡의 네트워크 운영이라든지 쿠팡의 아까 말씀하신 좋은 먼저 간 사람이 좋은 자리를 선, 어, 차지를 하고 나머지를 뭐 이렇게 늦게 온 사람 해서 서로의 이제 불평불만이 생길 수 있는 부분을 여지, 어, 여지를 분명히 갖고 있을 것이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렇게 하다가 나중에 이제 쿠팡에서 어느 정도 인원이 이제 모집이 끝, 모집이 되고 쿠팡에서 충분한 이제 그 네트워크를 형성을 하게 되면 그때 다시 먼저 들어왔던 사람과 뒤에, 뒤에 들어온 사람들의 형평성을 맞춰서 할 수 있을 것인가, 그걸 거기에서의 문제점이 발생하지 않을까라는 조금 걱정은 있어요. 그런 부분으로는.
그렇지만 지금 현재 딜리버리 쪽에서만 봤을 때는 어, 충분하게 되게 공격적으로 가고 있다. 어, 되게 안정적으로 보여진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그러면 그 쿠팡이 생김으로 인해서 그 택배사들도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영향을 많이 받았는데 택배사들은 어떤 식으로 쿠팡에 대해서 대처를 해야 될지 제가 지금 보기에는 어, 쿠팡의 fulfillment 사업이 이제는 뭐 선택이 아니라 필수가 되는 시대가 오, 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씨제이 같은 경우에는 네이버와 이렇게 그 주식 교환으로 인해서 그 네이버의 스마트 스토어에 있는 물량들을 이제 fulfillment에 넣고 그렇게 배- 당일 배송이 가능하도록 이렇게 진행을 하는 것도 있는 거 보면은 이제 fulfillment 시대가 진짜 오고 있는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다른 택배사들이나 이런 거에 대한 움직임이나 아니면 뭐 이런 어, 시장에 대한 예측 같은 게 있으실까요?
아, 이거, 이거는 내가 사실 <laughs> 노, 논문으로 저기 내려고 했던 건데, 어, 그냥, 그냥 뭐 간단하게 얘기하면 어쨌든 간에 뭐 택배 산업이든 그냥 일반, 어, 뭐 공업 쪽 산업이든 간에 계속적으로 그 안일하게 있으면 안 된다고 좀 봐요.
네. 네, 간단하게, 네.
그래서 새로운 어, 신규 상품을 개발한다는 거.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생산업체라든지 제, 그러니까 제조업체 같은 경우는 신상품들을 매년 개발을 하잖아요. 근데 택배는 늘 딜리버리, 오로지 딜리버리잖아요. 요거를 그 딜리버리를 통해서 조금 더 어, 확대시킬 수 있는 부분이 정말 많을 텐데 그런 거를 앞으로 계속 연구를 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어, 그냥 간선차만을 활용해 가지고 배송에 집하에 왔다 갔다 뭐 퐁당만 하다가 그냥 배송하는 그런 시스템뿐만이 아니라 뭐 아까 말씀하신 fulfillment는 지금 뭐 필수다라고 얘기하지만 정말 택배사들이 지역에 갖고 있는 서브라든지 허브라든지 이런 거를 통해서 진짜 서브가 이십사 시간 풀가동이 되지 않는 그러한 서브를 활용해서 또 하나의 또 사-, 신사업을 만들 수도 충분히, 충분하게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 대한민국의 쿠팡이 지금 갖고 있는 쿠팡 캠퍼스를 통하는 숫자보다 사실은 각 택배사에서 가지고 있는 서브의 숫자가 훨씬 많은데 그거를 활용한 충분한 사업성 모델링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그거에 대해서 조금 앞으로 연구를 더 많이 하셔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네요.
쿠팡이라는 회사가 그 제가 항상 뭐 영상에서 말을 하지만 소비자 이외에는 그렇게 친화적인 업체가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처음에 퀵플렉스라는 이런 영역이 생기고 처음 들어왔을 때 그 기사님들이 많이 가셨어요. 조, 정말 좋은 근무 조건을 제시했기 때문에. 그런데 지금 이제 점차 점차 조금 요구하는 것들이 많아지고 좀 없던 것들이 생기면서 지금 좀 많이 힘들어하는 기사님들도 많이 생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본인이 택배 회사에서 일을 잘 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은 좀 신중하게 고민을 해서 이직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쿠팡의 퀵플렉스, 아, 쿠팡의 이제 fulfillment 사업을 보면은 이제 정말 앞으로는 아까 전화 통화로 말씀드렸지만은 이게 fulfillment가 이제 그 선택이 아니라 필수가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이런 씨제이는 이미 그, 거기에 맞춰서 발맞춰서 나가고 있는 움직임 같은 게 보이는데, 이런 롯데나 한진, 로젠 쪽은 아직 그런 움직임조차 볼 수가 없기에 제가 조금 우려하는 마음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 롯데, 한진, 로젠 기사님들도 그 인원수가 만만치 않은데 그런 분들의 그런 일자리 보장을 위해서라도 기업 입장에서 조금 발빠르게 움직이는 걸 좀 생각해보면 어떨까, 그렇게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네.